즐거운부동산 재미렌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성동구치소와 주변 아파트 재건축 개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출발한 곳은 지하철 5호선 계룡역 4번 출구에서 200m 정도 떨어진 가락극동아파트 앞에서 출발을 했는데, 가락극동아파트는 555세대로서 재건축하기 위해서 조합설립 인가를 받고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받을 예정입니다. 재건축 이후에는 1000세대가 넘는 신축 아파트를 만들기 때문에 사업성이 좋습니다. 지금 왼쪽의 아파트는 래미안파크 팰리스 아파트입니다. 2007년 준공됐고 가구수는 919세대, 계룡역 길 건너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상하 아파트 보이죠? 가락 상하 아파트는 226세대, 여기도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조합 설립인가를 마쳤습니다. 그 외에 계룡역 주변에는 가락 사만 아파트, 가락 프라자 아파트 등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단지들이 많아서 계룡역 주변에 많은 변화가 예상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내집마련, 안 그러면 재건축 아파트 보시는 분들은 계룡역 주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공원은 계룡역에서 오금역까지 이어지는 굉장히 큰 오금공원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래미안파크 팰리스 아파트, 오른쪽에는 아주 산같이 생긴 오금공원이 또 있습니다. 오금공원은 너무 큰 공원이라 거의 숲세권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아주 큰 공원입니다. 아마 그 송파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대아파트 나오는데요. 현대아파트는 제가 조금 뒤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대아파트 바로 뒤쪽에가 성동구치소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동구치소를 한 바퀴 돌면서 영상을 찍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기 바라고, 이 현대아파트도 곧 재건축 예정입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공원이 나오잖아요. 오금공원이 이렇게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가 오금역 사거리가 바로 나옵니다. 오금역 사거리에는 또 유명한 관공서가 있죠. 송파 우체국, 송파 경찰서가 나란히 있습니다.
오금역 사거리에서 잠깐 섰는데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갈 겁니다. 오금역은 지하철 3호선, 지하철 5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래서 성동구치소가 여기 오금역에서 약 한 200m 정도 떨어져서 역세권이라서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송파경찰서 앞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송파경찰서 그래서 지금 직진하면은 약 5분 정도만 가면은 강남구 수서가 나옵니다. 오금역 3번 출구하고 4번 출구에서 200m가 아니라 한 100m 정도 떨어졌겠네요. 그래서 굉장히 가까운 초역세권입니다. 3호선 라인은 또 강남으로 직접 연결돼서 모두가 또 선호하는 그런 아파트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또 좌회전을 해서 가면은 바로 여기가 이제 성동구치소 초소 같은 게 보이죠? 내려서 지금 잠깐 보여드렸는데 바로 나무 뒤에 저기 초소가 보입니다. 여기서부터 성동구치소가 있는데 성동구치소 주변에는 다 이렇게 왕복 2차선 도로입니다. 도로가 조금 좁은 면이 있는데 성동구치소 개발이 되면은 또 도로가 많이 넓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그 철거를 하기 위한 작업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펜스 치고 있는 그런 것도 보이는데 바로 지금 성동구치소 여기 정문이 나오거든요. 정문에 보시면은 현수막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 현수막에는 2021년 12월 말까지 철거를 마무리한다는 그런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꼭 정문이 아니더라도 주변에 두세 개 정도의 현수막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성동구치소 정문 같고요. 해체 공사 되인다고 현수막 보셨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또 이제 좌회전 하면은 오른쪽으로가 서울 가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성동구치소 개발 소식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동구치소는 업무시설, 신혼희망타운, 그 다음에 공공기여시설 등으로 개발을 하는데, 업무시설은 아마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무시설 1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부지가 4029제곱미터, 약 1220평. 지식산업센터 2, 즉 업무시설 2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5234제곱미터, 1586평. 이렇게 해서 두 군데가 업무시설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아파트로는 신혼희망타운 1 5870제곱미터 1779평 정도 됩니다. 신혼타운 2는 15,184제곱미터 4,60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동주택용지가 나오는데 여기는 26,773제곱미터 약 8,100평 정도 되는데 공동주택용지 여기가 아마 일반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가구수는 신혼희망타운 공동주택 모두 합쳐서 약 1,300세대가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일반 분양이라든지 신혼희망타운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기 바라고요. 나중에 또 소식 나오면은 재미래니 유튜브를 통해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공기여시설에는 18,992제곱미터 약 5,755평 정도 되는데 공공기여시설에는 주민들을 위한 운동시설도 들어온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이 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운동시설, 뭐 헬스라든지 골프 연습장, 수영장 아마 이런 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 성동구치소는 총 76,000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평수로는 23,000평 정도 됩니다. 지금 왼쪽으로 보시는 가락 현대 5차 아파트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죠? 그래서 가락 현대 5차 아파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성동구치소 이전으로 제일 많은 혜택을 본 아파트가 가락 현대 5차 아파트입니다. 총 가구수는 210세대 정도 되는데 재건축 진행 중입니다. 시공사는 포스코건설, 사업시행 인가까지 마쳤으니까 곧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서 이주 계획에 있습니다. 지하 2층, 지상 25층 4개 동으로 지어지고요. 일반 분양은 29세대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락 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도 많이 올라 있고 우선 매물이 좀 많이 부족하죠. 오금역 3번 출구에서 200m 정도 떨어진 더블 역세권 아파트, 길 건너편에는 오금공원이라는 큰 공원, 문정법조타운, 거여 마천 뉴타운 개발, 위례 신도시 등 주변 개발 호재가 많아서 추천드리고 싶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런데 아쉬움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매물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게 조금 단점입니다.
최근에 서울 아파트 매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서울 어느 지역이 되든지 기회가 되면은 무조건 매수를 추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성동구치소 이전으로 제일 큰 혜택을 받은 가락현대5차 아파트는 2024년 준공 예정이라서 사업 속도도 빠르고 그 다음에 빨리 신축 아파트에 입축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부동산 재미랜 유튜브 오늘은 성동구치소 개발 소식하고 가락현대5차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성동구치소 내용 확인하시고요. 구독하기 누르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